아, 오늘 날씨 끝내주고요. 오늘 또 대회를 준비하고 있는 금천구청장배 대회 현장에 제가 지금 나와봤습니다. 매번 느끼는 거지만은 금천구는 대단합니다. 아, 진짜로 어떻게 이렇게 모든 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해서 각자 자기 클럽의 음식을 준비해 와서 이렇게 대회를 준비하는지, 아, 이곳에 오면 정말 없던 행복도 갑자기 막 쑥쑥쑥 생겨나는 그러한 동네입니다. 금천구청. 자, 곧 이제 아마, 아, 이곳에서 이제 개식이 있는 것 같아요. 아유, 끝도 없다. 끝도 없어. 자, 저도 오늘은, 아, 이거 금천구청장님께서 막 매번 고생한다고 뭐 조그만한 뭐 상을 하나 주신다고 해서 이렇게 자리를 했고요. 엄청나죠? 엄청납니다, 여기는 진짜. 어마어마한 동네. 아, 금천구청, 아, 구청장배 파크골프 대회 현장입니다. 감사합니다.